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이런 말이고요. 아멘은 네 그렇습니다 이런 고백이죠. 다시 한번 우리 할렐루야, 예, 우리 모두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 안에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제2회 거제 호산나 시민과 함께하는 가을음악회입니다. 작년 이때 제가 인사드린 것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1년이 지났습니다. 작년 주제가 위로, 쉼, 회복, 나눔이 있는 음악회였죠. 고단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음악이 주는 잠시나마의 위로, 쉼, 그리고 회복, 나눔을 기대하면서 음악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제2회째를 맞이하게 됩니다. 음악에도 여러 종류가 있지만 오늘 우리는 교회 안에 있는 음악을 대하게 됩니다. 성경에 보면 다윗이 하나님 앞에 음악, 악기를 연주할 때 사울에게 있는 악신이 떠나기도 했죠. 그러니 오늘 저는 이 음악의 힘을 기대합니다. 아무쪼록 하나님 앞에 음악을 듣고 또 음악을 함께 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위로와 쉼과 회복과 치유의 역사가 함께하기를 오늘도 바라봅니다. 나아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 잠시 예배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마음을 정리하고 조용히 하나님 앞에 묵상 기도 드림으로 예배를 시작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이 그리고 거제에 있는 시민들이 한자리에 모여 하나님 앞에 가을 음악회로 나아갑니다. 음악이라는 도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한 도구이고 이 음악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영광 받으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그리고 음악을 들으며 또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또 찬양하는 가운데 하나님, 상한 심령에게는 위로를, 병든 육체에게는 고침을, 삶에 지친 자들에게는 위로와 쉼이 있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참된 위로자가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시편 24편 3절부터 5절입니다. 시편 24편 3절부터 5절인데요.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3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아멘. 여러분, 제 고향은 시골입니다. 경상북도 예천군 지보면 도화리 139번지. 지금도 제가 한번 가봤는데 첩첩 산골, 굉장한 시골이죠.
그런 시골에 사는 저에게도 하나의 낙이 있었으니 그게 뭐냐면 방학이 되면 서울에 가는 거예요. 그 서울에 저희 외갓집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홍대 앞에 홍익서점이라고 큰 서점에 들리는 것은 저에게 큰 기쁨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천에서 서울까지 뭘 타고 갑니까? 버스를 타고 갔습니다. 버스를 타고 이렇게 서울까지 가는 그 길에 정말 그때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뒤쪽에서 노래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버스 안에서 노래하는 거 들어봤습니까? 시외버스에서 뒷자리에 소녀들이었습니다. 제가 차마 뒤는 돌아볼 수 없었는데 예쁜 소녀들이었겠죠. 뒤에서 노래를 부르는 겁니다. 어떤 노래요? 엄마가 섬그늘에 굴 따러 가면 아기는 혼자 남아 집을 보다가 바다가 들려주는 자작 노래에 팔베고 스르르 잠이 듭니다. 많이 들어보셨습니까? 예, 섬집아기. 그때 그 노래가 들려왔어요. 그리고 뒤에서 또 어떤 노래가 불러지냐면 파도가 부서지는 바위섬 인적 없던 그곳에 세상 사람들 하나 둘 모여 들더니, 후렴 부분에 바위섬 너는 내가 미워도 나는 너를 너무 사랑해, 다시 태어나지 못해도 너를 사랑해. 예. 이쪽은 아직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아직 어린 친구들은. 여기는 다 아시는 것 같아요. 예, 여러분, 김동진 씨가 쓰고 유호 씨가 작사한 바위섬, 얼마나 노래가 아름답고, 그리고 그 노래를 제가 들으면서 버스를 타고 서울까지 가는 거예요. 그게 끝이 아니에요. 계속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너무 신기하죠. 그런 경험 해본 적 있습니까? 들으면서 안에 있던 그 승객들이 추억에 빠져들고 그 음악에 감동하고, 그리고 그 서울 가는 그 긴 길이 길게 느껴지지 않는 거죠. 너무나 아름다운 가사이죠. 노래가 주는 아련한 기억과 추억이 저에게는 있습니다. 노래에게는 이렇게 위로와 쉼과 따뜻한 추억을 우리에게 소환을 한다고요. 하물며 세상의 노래가 우리에게 그런 힘이 있다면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찬양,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노래, 음악은 얼마나 더 큰 힘이 있을까요? 자, 오늘 본문을 보시면 다윗이 하나님을 향한 노래, 찬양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는 찬양을 통해서 무엇을 도대체 경험하고 있습니까?
우리도 하나님 앞에 잘 예배하고 찬양하면 어떤 은혜를, 어떤 유익을 누릴 수 있는지 함께 생각해 봅니다. 자, 첫 번째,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잘 드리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전심의 찬양을 하면 첫 번째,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우리 가운데 가득 묻어져 내리는 겁니다. 오늘 5절입니다. 같이 한번 5절을 읽어봅니다. 시작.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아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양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르게 예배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주시냐면 의로움을 주신다, 깨끗함을 주신다, 마음의 정결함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하나님 앞에 전심의 찬양을 올려드리면, 찬양이라는 게 우리의 기도잖아요. 신앙 고백이잖아요. 하나님, 당신은 하나님이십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내 죄를 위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십니다. 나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전심의 찬양을 올려드리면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그 의로움을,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정결함을, 깨끗함을 우리에게 준다는 거죠. 실제로 여러분들 음악을 하다가 그 가사에 심취해서 눈물 흘리는 사람들 많이 보셨죠? 그렇죠? 하나님 앞에도 전심의 찬양을, 간절한 찬양을, 신앙의 고백을 찬양을 올려드리면 하나님이 우리 마음을 만지시고 우리 마음을 깨끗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노래 좋아하는 사람들 중에 정말 악한 사람들이 잘 없잖아요. 그죠? 오늘도 하나님 앞에 전심의 찬양을 올려드리면서 다윗이 경험했던 그 깨끗함, 그 의로움을 가지고 하나님을 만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양하면 무엇을 경험할 수 있는가? 두 번째는 평강을 경험하게 돼요. 자, 시편 22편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3절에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여러분, 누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습니까? 누가 하나님 앞에 만날 수 있습니까? 찬송 중에 거하시는 거룩하신 주를 누가 만나냐 하면 찬송하는 백성들이 만나게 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은 찬송하는 자들을 벌하지 않는다. 하나님은 찬양하는 사람들을 만나주신다. 찬송하는 그 자리에 임재하신다. 하나님과 인간이 만난다. 하나님과 인간이 평강한 관계를 경험하게 된다는 거죠. 찬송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와 쉼이 있다고요. 1914년 1차 세계대전이었습니다. 자, 영국과 독일이 치열한 참호를 숨어가지고 전쟁을 막 하고 있었다고요. 빗발치는 그 전쟁 한가운데 그 12월 그 극심한 추위에 떨고 있었던 그 군인들 중에 한 명이 노래를 부르기 시작합니다. 독일군의 참호에서 노래가 흘러나왔대요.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품에 앉아서 감사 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기 잘도 잔다. 여러분, 고요한 밤, 거룩한 밤 노래를 부르기 시작하니까 영국군에서도 그 노래가 익숙한 멜로디인 거예요. 같은 나라는 다르지만 같은 멜로디의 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찬양을 하더라는 거예요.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그날 총성이 멈추고 백성들이, 병사들이 참호 밖으로 뛰쳐나와서 서로 인사하고 초콜릿을 나누며 즉석 축구대회를 하면서 심지어 서로가 죽였던 서로의 전사자들, 전쟁에 죽었던 그 전사자들을 위한 공동의 장례식을 치르며 잠시나마의 휴전을 취하게 되었다고 해요. 여러분, 전심의 찬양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치열하고 그리고 정말 답답한 우리의 일상 속에 그 분주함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가운데 우리 가운데 주시는 평강이 우리 가운데 흘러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찬양하는 가운데 무엇을 경험할 수 있습니까? 세 번째는 기쁨을 경험하게 되는, 찬양하는 자들은 기뻐하는 거예요. 세 번째는 기쁨입니다. 11절에 보시면, 시편 16편 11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께서, 같이 읽습니다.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여러분 한번 보세요. 하나님 앞에는 뭐가 있다고요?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그리고 오른쪽에는요 영원한 즐거움이 있다. 조금 달라요. 첫 번째는 뭐냐면 인생의 즐거움이에요. 인생의 즐거움. 우리가 먹고 마시고 즐기고 자연을 보면서 느끼는 기쁨. 오른쪽에 있는 즐거움은 영원한 즐거움, 영생의 즐거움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찬양하면 우리에게 뭘 주시냐면 첫 번째는 인생의 즐거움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의 즐거움이 나쁜 건 아니에요. 하나님 주신 자연을 누리고 음악을 누리고 서로의 관계를 통해 주시는 기쁨이 좋은 거죠. 그러나 그것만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다. 그리고 누가 그 일을 경험하게 되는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들이 경험하게 된다. 자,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오늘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 찬양의 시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우리가 직접 부르진 않지만 앞에서 찬양하는 자들의 그 노래를 통해서 같은 마음으로 고백하면 하나님이 같은 은혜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자, 오늘 이 오후의 시간이 그렇게 하나님을 마음껏 높이고 찬양하고 그 음악으로 하나 되는 그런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